저희가 지난 그래서 주일날 출발해서 가는데요. 그 어딘가 하면은 여기 시카고가 여기쯤 되죠. 여기 어디쯤에 켄터키는 여기 KYC 지역입니다. 이 정도 거리고요. 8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참고로 제가 과테말라랑 경합하는 건 절대로 아니지만은 과테말라는 여기입니다. 여기고 두 개는 같은 시간대고 여기 켄터키는 저희보다 1시간이 빠릅니다. 그 다음 next. 이거 다시 확대하는 걸로 next. 예, 여기 과테말라 잘 나오죠. 그리고 켄터키 여기 하고 시카고는 일리노이 이쪽입니다. 예, next. 이게 누구죠? 해리슨 포드 30년 전 얼굴입니다. 1985년도에 이 사람이 만든 영화 중에 Witness라는 영화가 있는데 다음 슬라이드. 그 다음. 제가 이 영화를 그 당시 보고 상당히 inspire 되는데요. 이런 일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 보시다시피 저희가 선교회 가서 한 거는 이렇게 영화처럼 화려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예, 이게 이 사람들이 이제 영화 속에서 학교 짓는 겁니다. Amish 커뮤니티에서. 그 다음. 이건 영화 주인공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입니다. 예. 그 다음. 애초에 Red Bird Mission에서 저희더러 이제 지붕 교수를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 다음, 다음, 또, 다음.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넘어갔어요. 제가 지붕은 조금 좀 자신이 없다고 이 두 발을 땅에 딛고 있는지 job을 좀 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영국 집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이런 집에서 했습니다. 다음. 같은 슬라이드 next, next. 예, 여기 아까 보시다시피 water가 없죠. 그래서 그거 설치한 겁니다. 예, 다음. 예, 이쪽도 마찬가지고 다음, 다음. 예, 이거는 저희가 떠나기 전에 5번 만났는데 5번 금요일 날 저녁에 기도회를 했습니다. 그 중에 한 사진입니다. 다음. 이거는 지난 주일날 아침에 교회에서 일부가 출발하고 인디애나에서 백종영 장로님 댁에서 나머지 사람들과 합류해서 출발하는 그때입니다. 새벽 6시 45분 그쯤 됩니다. 다음. 그는 가다가 저희가 여기 11시, 그쪽 동부 지역으로는 12시 정도 되는데 거기 고속도로 휴게소 있는 데서 내려서 예배 드리는 장면입니다. 다음. 가는데 이제 장면이 대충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다음 여기 Red Bird Mission 본부입니다. Next. 거기 오자마자 도착하자마자 그 사람들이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어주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투표할 때 포스터처럼 Elect Jesus Christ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좀 어둡지만 이게 저 숙소 일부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네 사람이 잘 수 있는 그 공간이 네 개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잔 숙소 그 Hummingbird 그 barn 같은 것이 이제 16명이 잘 수 있게 됐습니다. 그 next. 화장실 그 다음 next. Next. 이거는 저 화장실하고 이제 샤워실하고인데 여기 보시는 것보다 더 깨끗하고 괜찮아요. 저희가 기대 이상으로 시설이 좋다고 우리는 느꼈습니다. 그 다음 세면대고 그 다음 이게 그 지금 저희가 잔 숙소입니다. 그 다음 요거는 그날 저녁, 주일날 저녁 먹는 장면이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다시피 젊은 사람들이 많죠. 그 Catholic high school에서 그 왔습니다. 한 30명 그 학생들이. 그 다음 같은 저 식사하는 장면이고, 그 다음 여기는 설거지 하는데 이제 일부분이고, 그 다음 이게 그 다음날 아침, 아니, 이게 월요일날 저녁 식사할 겁니다. Next. 식사하는데 2층에 그 예배실입니다. 강당이 돼 있는 거죠. Next. 요것도 아마 화요일 아침 식사가 되고요. 식사도 자꾸 먹는 거 나와서 좀 죄송한데 먹을만 해요. <laughs> 물론 한식은 아니지만, 예, 그 다음 next. 이거는 일하러 가는데 점심 따는 겁니다. 이 빵하고 덩어리하고 뭐 햄, 뭐 치즈, tomato, lettuce 이런 걸 갖다가서 넣어주면은 그 다음 이거는 저희가 공사하는 데고, 그 다음 이 탐 콜린스 저 집에 laundry room에 이렇게 깡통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꺼내가지고서 정리하고서 이제 그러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드라이어 washer. 그 다음 여기다 깨끗이 저 깡통 치우는 장면이고, next. 이 깡통 내는 장면이고, next. 이거는 바깥에서 저 gutter 하는데 준비하는 거 칠하는, 페인트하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 바닥 닦는 거죠. 그건 넘어갑시다. Next, next, next. 이게 아마 화요일 날 저녁에 될 겁니다. 아마. 네, next. 이거는 breakfast고요. 그 다음 breakfast next, next. 이거는 아마 화요일 아침에 그 집에 갔을 때 그 집 앞에서 이제 진달래 같은 꽃에서 같이 찍었습니다. 예, next. Next. 공사실 보니까 대충 아실 거예요. Next. 예, 이거 gutter 준비하는 거고요. Next. 바닥이 많이 됐죠. Next. 이게 좀 색다른 도구인데요. 그 트레일러에 붙어가지고 양철판이 이제 저 두루마리 휴지처럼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계로 해가지고서 gutter를 뽑는 거예요. 길이를 자유자재로 하게. 저는 이거 처음 봤습니다. 그 다음. 예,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아주 긴 gutter를 하나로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Next. 이거는 세탁기 있는데 저 바닥이고요. 네. Next. 그것도 그 다음 층, 이 여러분들 메뉴나 저 어디 TV에서 보시면은 그 음식 찍는 사람들이 기가 막히게 찍습니다. 그래서 더 실제보다 더 먹음직스러운데 이거는 사진보다 더 먹음직스러운 거니까 그건 좀 네, next. 이건 수요일 날 노는 너무 바로 하면 안 되니까는 이제 월요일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 쉬는데 나이아가라 폭포 축소판입니다. 그 다음. 예, 그렇잖아요. 나이아가라 폭포 같잖아요. 조금 작지만 이게 남부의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저 Cumberland Fall이라고. 예, next. 예, 거기서 이제 저 레스토랑 가서 점심 식사하는 장면입니다. Next. 그 레스토랑 밖에서 사진 찍은 거고요. Next. 이거는 그날 갔다 오다가 저녁 먹고 간단하게 먹는 장면입니다. 이 사진은 저기 그 Red Bird Mission에 비치되어 있는 저기 쿨러들인데요. 그거는 저희가 따로 가져갈 필요가 없이 거기서 이거 하나씩 꺼내가지고 물도 담아가고 점심도 담아가고 하는 그런 시설입니다. Next. 예, 매일 아침 7시 15분부터 이제 devotion 잠깐 한 15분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이고요. Next. 예, 또 next. 예, 어느 장로님이 쇠로 전기 톱질하고 있습니다. Next. 저희가 수리한 집에서 한 50m 떨어진 곳에 이 Freedom Holiness Church라고 말하자면 동네 church죠. 그 하나 있습니다. Next. Next. 예, 그 안에 이제 여름 지나서 곰팡이 냄새 좀 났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네, next. 이건 점심 먹는 장면입니다. 아까 말한 대로 이 쿨러에 가져온 걸 갖다가서 이제 준비해서 샌드위치 거기서 싸 먹습니다. Next. 예, 목사님이 드릴 받고 있습니다. 네, next. Next. 예, 여기 저 여자분이 crew leader라고 거기 Red Bird Mission에서 이제 말하자면 젊은 목수죠. 이제 우리 저 감독해주고 지도해주는 사람입니다. Next. 이거는 거지만 끝나서 저 water heater를 들여놓은 거고요. Next. 목요일 날 저녁에 Fun Night라고 해서 말하자면 talent show 서로 교회나 교인들 나와서 이제 장기자랑 비슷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Next. 이건 저희가 좀 뿌옇지만은 저희 교회 교인들 나가서 합창하는 장면입니다. Next. 고등학생들 와서 이제 조크하는 거고요. Next. 이 사람들은 저기 Cuba Baptist Church라고 뉴욕 쪽에서 왔는데 이제 저 flag 가지고 춤춘 사람들이고요. Next. 거기 저 gospel singer입니다. Next. 보시다시피 저 연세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예. 오신 분들 중에 예, next. 마찬가지입니다. Next. 그다음에 이건 또 breakfast고요. Next. 칠하는 거 next.
보시면 전문가 한 것처럼 이렇게 45도, 45도 딱 해서 90도를 잘 맞았지 않습니까? 저희 아마 PhD가, 엔지니어링 PhD가 있어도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아도 이렇게 잘했을 겁니다. 예. Next. 예, next. 점심 수사입니다. 이게 저희 담임 목사님 손입니다. 예, next. 그다음에 이제, 예, 이거는 이제 장 들여놓는 거죠. 네, next. 이것도 이제 세탁기 들여놓는 장면이고, next. 그래서 깡통을 다 들여놓는데 보니까 아마 백장로님 혼자 다 들여놓으신 것 같아요. Next. 그래서 그 탐 콜린스라고 그랬는데 이분이 그분이고, 여기가 부인, 그다음에 딸, 손녀, 그리고 저희 대원들입니다. Next. Next. 예, 그 근처에 근 100년 가까이 90몇 년 된 감리교가 있어서, 연합 감리교가 있어서 한번 방문했습니다. Beverly United Methodist Church. 그 동네가, 저희 가는 동네가 베벌리 켄터키입니다. Next. Next. 그 교회 안에서 찍었습니다. Next. 이 교회가 넓은데 지금 현재 출석 인원이 한 10명 되더라고요. 주일 예배 출석에. 예, 이제 아까 말한 테라 crew leader하고 찍었고, 여기는 그 위에 총 감독하는 그런 그 사람입니다. Next. 이거는 금요일 날 저녁에 성만찬 하는 장면입니다. Next. 예, 저희 교인들 더 먼저 받고 있습니다. Next. Next. 목사님도 나중에 하실 거죠. 예, 다 됐습니다. 예. 결론이라고 말하기는 뭐하지만은 아까 보시다시피 젊은 사람들, 학생들도 왔고, 연세 많으신 분들도 많이 왔고, 물론 아무나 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그러니까 일이 쉽다고 하는 표현은 아니지만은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제가 생각하기에 저희가 교인으로서 적어도 한 번, 한 두 번씩은 가볼 수 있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못 가시는 분들은 또 후방에서 지원 사격하실 수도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